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제가 저녁 때 고구마 밭에 나왔습니다. 날씨가 오늘 무척 더워서 이제 땀도 나고 그랬는데, 여기 지금 이제 여기 시금치 심었던 곳에 이제 비료도 뿌리고 퇴비도 좀 뿌리고 노타리 좀 쳐놨다가 뭐 녹두라든지 팥도 좀 심고 또 여름 상추도 심으려고 지금 준비를 해놨는데, 여기 옆에서 이제 고구마 싹을 보니까 이제 어제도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이 거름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미량요소 저 석회하고 용성인비하고 붕사하고 마그네슘하고 소금하고 요거만 딱 냈지 전혀 비료하고 퇴비는 전혀 내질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작년에도 여기는 이제 거름기가 없는 이제 들깨만 심었다가 벤자리고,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싹이 너무 안 크면은 나중에 이제 칠월 달쯤에 싹이 너무 노랗고 안 크면은 그때 이제 가리 좀 조금 섞어서 요소로 다 살짝 날릴 계획을 잡았었는데도 싹이 좋아서 이제 거름은 절대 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다 이제 염화가리를 저번에 뿌려줬고 이제 브리오를 이제 한번 타주고 그랬는데, 이제 다음에 비 온다 그럴 때는 염화가리를 더 많이 이제 뿌려주고 또 브리오도 한번 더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하도 궁금해서 한번 고구마 좀 한번 한 포기만 해보려고 하는데, 요게 한 줄에 먼저 심은 겁니다. 요거는 이제 사월 이십삼일 날 심었기 때문에 오월 이십삼일, 유월 이십삼일, 육십일에다가 지금 온 거의 이제 칠십 일 가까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고구마는 원래 세, 세상 없이 빨리 안 얻어도 한 백십 일 정도는 돼야 이제 반고구마 정도 이제 캐고 그러는 건데, 아직도 사십 일이 더 있어야 이제 수확 시기가 되는 건데, 그냥 궁금해서 싹이 이렇게 좋았을 때 과연 고구마가 몇 개나 생기고 고구마가 생기고 있는지 한번 또 그걸 볼 겸 제가 이제 한번 캐볼, 한 포기를 캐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고 또 이게 이 호감미 고구마 이, 이 특성은 뭐 제가 많이 심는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가 이제 작년 그렇게 이 년 전에 이 싹 길러준 사람이 이제 팔아달라 그래서 제가 한번 팔아보니까 굉장히 그 호응도가 좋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작년에 유월 이십삼일 날 늦게 심어가지고 열두 박스 캐가지고 이제 제가 올해 길러서 이제 제일 먼저 잘라서 이제 심고 조금 있는 거 그냥 몇 사람 이제 싹을 잘라서 팔았습니다. 근데 이 고구마 특징은 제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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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 일 년하고 그 전에 하고 이제 이 년을 심어보고 올해 이제 삼 년째 심어보는 건데, 이제 베니하루카 꿀고구마는 이렇게 싹을 딱 심어 놓으면 이제 그 제자리에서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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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가면서 이제, 이제 늘어나는데, 이 호감미 고구마는 이 특징이 제자리에서 이렇게 크는 게 아니고 쭉쭉 이렇게 이제 줄거리가 뻗어나가면서 이제 금방 내 이 고랑을 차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늘도 어제 영상을 올리니까 한 분이 호감미 고구마를 이제 심었는데 이제 죽는다고, 이제 일부 죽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죽는 거는 이제 역병약을 이제 뿌리면 되는데, 그거는 이제 혹시 이제 제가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제 그 약 처방이 있으니까 이제 전화를 하시라 그랬는데 아직은 전화가 안 왔습니다. 근데 이 고구마 이거 심어본 사람들은 심지 말라 해도 꼭 다시 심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올해 여기 그 처방을 알면서도 이 절대 하지도 않고 그냥 심었습니다. 그냥 심었는데 한 육백 개를 심었는데 한 포기도 아직은 안 죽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싹이 너무 좋아서 걱정이지 한 포기도 안 죽었는데, 이제 죽는 밭은 역병약 처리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 약을 한두 번 주게 되면 죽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 호감미 고구마는 이제 이 특징이 이제 조생종이라 일찍 심어도 되고 늦게 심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고구마가 굉장히 맛이 좋고, 또 이게 호박 고구마 계통이라 이제 날거로 까먹어도 맛있고, 또 호박을 쪘을 때도 이제 베니아 하루카 꿀고구마는 약간 노란색을 띠는데 이거는 더 약간 불그스름하게 짙은 색깔이 띠고요. 그리고 이제 출하도 했을 때도 이게 가격이 제일 높다 그러더라고요. 이거 팔아본 사람들 얘기가. 그래서 올해도 이거 찾는 사람이 엄청 많았었는데, 제가 싹을 보통 고구마는 지금은 빨리 심기 때문에 이제 사, 이제 사월 한 이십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거의 다 끝내더라고요. 그래서 싹을 이제 달래는 사람 뭐 몇백 단씩 달래는 사람도 한 단도 못 줬습니다. 못 줬는데 그냥 늦게 해서 제가 이제 한 거만 몇 단 팔았지 고구마 싹을 일찍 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주에서 조금 기르는 사람이 있다 그래가지고 저희 동네에서도 작년에 여주에, 여주에 가서 싹도 곱비싸게 여기서 칠, 팔천 원 할 때 만 육천 원씩 주고 사다가 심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제 이거는 아직 이제 알려지지가 않아가지고 잘 모르고, 그리고 또 하나 솔직히 말씀드리면 꿀고구마는 아무 밭에다 심어도 한 포기도 안 죽는데, 이 호박고구마는 이제 뭐 역병균이 있는 밭, 고추를 심었다든지 아니면 담배를 심었다든지 도마도를 심었다든지 해서 역병균이 있는 밭은 혹간씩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저도 이제 화분에다가도 실험을 해보고 그랬는데 이, 이 저기 호감미 고구마는 이게 전혀 백 퍼센트는 못 살고 한두 포기는 죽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저희는 아직까지는 한 포기도 죽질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고구마를 처음 심고 여기가 비알지고 두둑을 높게 하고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하여튼 이 호감미를 심으시려면은 역병약에다가 침종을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사십팔 시간을 침종해서 심으면 또 전혀 죽지를 않습니다. 그런 방법도 있고, 또 고구마를 전문적으로 막 몇만 평씩 심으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든지 이런 거 이 고구마 심으시고 전혀 모르시면 전화를 하시면 제가 그 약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하면 되고요. 하여튼 내년에는 뭐 저희가 뭐 싹 길 시간도 별로 없고 그냥 저희 심을 것만 조금 길러서 심고, 이제 저희는 주력, 주력으로다가 이제 이 방고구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저기 베니아 하루카 꿀고구마 그렇게 하고서 이제 호박고구마는 죽는 거 알면서도 그게 맛이 좋다고 심는 사람들이 일 년에 꼭 몇십 명씩 있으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 호박고구마도 어떤 분은 전혀 안 죽는다고 또 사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하여튼 저는 모든 영상을 찍지만은 절대 거짓을 하거나 그렇게 영상은 찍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저는 이제 오늘 고구마 한 포기 캐보겠습니다. 캐서 과연 이 호감미 고구마가 이제 지금 한 칠십 일밖에 안 됐는데 얼마나 캤나. 그래서 이걸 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잘못하면 이게 끊어지고, 그래서 제가 미리 살살 이렇게 이제 저, 여기, 여기 모종삽으로다가 이제 살살 해다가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조금 해놨는데, 제가 사비로다가 한번 푹 찔러 가지고서 한번 번쩍 들어서 한번 보여드려 봐. 일로 와봐. 일어나, 일어나. 아, 어이구. 이렇게 얼마나 생겼나. 어. 어이구, 그래도 많이 생겼나 본데. 여기서 그냥 볼까? 지금 이제 사비로 들어서 이제 캤는데, 요게 지금 넝쿨이, 어이구, 여기도 벗어나갔네.
꽤 기르네.
지금 넝쿨이 막 새카맣지는 않는데 넝쿨이 상당히 이제 많이 벗었습니다. 넝쿨도 어느 정도 또 벗어야 이제 고구마가 또 햇, 햇빛을 보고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해서 생기는 건데, 지금 요게 이게 한 폭인데 넝쿨은 꽤 많이 벗었네. 요거보다는 거름기가 더 적으면 좋은데, 뭐 거름을 안 줬는지도 그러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지금 요거 한 포기가 요거는 아니네. 요거는 아니고 한 포기가 고구마가 요거 요거 넝쿨 벗었네. 요 한 포기가 지금 현재 오늘이 칠월 이일인데 요거 넝쿨을 벗었습니다. 이렇게 한 포기가 요게 이렇게 이제 넝쿨이 이렇게 달린 건데, 지금 이제 보시면 제가 이제 사비로 떠서 지금 이제 고구마를 이제 번쩍 드러났는데, 지금 보시면 꽤 많이 컸지. 그래도 고구마도 이쁘고 몇 개 이게 여기서 하나 끊어졌잖아.
많이 컸네.
지금 또 하나 여기서 하나 끊어지고
아이고, 많이 달렸네.
여섯 개인가?
음.
어휴, 몇 개 또 있네 하나. 어휴, 끝내주네. 지금 고구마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지금 생겼어요. 요건 이제 요것도 하나 이제 끊어진 건데, 요게 여기 여기서 지금 하나 이거 끊어진 건데, 요렇게 지금 현재 보면 이것까지 하면 여덟 개가 지금 달렸습니다. 근데 고구마 이제 모양도 이쁘고, 이게 뭐 저희는 뭐 이게 뭐 먹으려고 한 거니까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생겨서 이제 뭐 뒤로 가면서 고구마가 이제 굵어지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오늘이 칠십 일밖에 안 됐는데 앞으로 이제 만약에 이게 백십 일인데 만약에 시월 달까지 시월 한 십일 일 정도까지 간다 그러면 뭐 날짜가 뭐 굉장히 충분하기 때문에 고구마는 엄청 많이 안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하나 이제 끊어진 건데 지금 이제 한 폭이 궁금해서 캐봤더니 싹은 이렇게 좋아도 현재 이 땅속에 고구마는 일곱 개씩 지금 달, 달려서 지금 크고 있기 때문에 아마 싹이 너무 커도 염려스럽진 않고 앞으로 그냥 할 일은 비료는 한두 번 더 주고 염화가리나, 염화가리나 여기다 던져주든지 아니면 황산가리를 여기다 던져주면 아마 나중에 고구마 수확할 때 수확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도 궁금해서 호감미 고구마 한 폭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있으니까 뭐 그냥 여기다 도로 그냥 뭐 생길런지 안 생길런지도 클런지는 모르지만 지금 현재 지금 일곱 개, 일곱 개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많이 생겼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냥 요 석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다시 그냥 묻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커봐라. 물 좀 갖다 부어줄까? 물. 물 조금 부어줘야지. 여기다 조금. 이렇게 그냥 도로 묻어줬습니다. 이렇게 끊어주진 않았으니까 어찌하면 그냥 붙어가지고 건드렸으니까 좋진 않아도 그냥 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이 나갔다. 여기다 조금만 더. 지금 이제 고구마 한 포기를 캐봤는데 그냥 아직은 뭐 크게 많이 안 컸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도로 넣고서 흙을 살살 덮어주고 그냥 물이나 한번 주면은 다시 그냥 이제 건드리지 않은 것만 못 해드려도 일단 건드렸으니까 이제 물 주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조금 크게 되면 크던 거고 해서 도로 묻어줬습니다. 오늘은 고구마 하도 궁금해서 싸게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칠월 삼일인데 한 칠십 일 된 거 한번 캐보니까 고구마가 몇 개나 생겼나 봤더니 아, 일곱, 여덟 개가 생겼다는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